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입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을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진리를 깨닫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눈앞에 있는 떡이 있음과 없음은 금방 알아도 눈앞에 있는 진리는 깨닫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내 배를 채워줄 것에만 관심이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표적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표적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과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 자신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떡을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사람 약 4,000명을 먹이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은 7광주리를 남았습니다. 떡 7광주리를 제자들이 어떻게 하려고 했을까요? 원래 계획은 그 남은 광주리에 있는 것을 가져오려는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떡을 가져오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이유는 설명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추측되는 것은 무리들을 정신없이 섬기다가 보니까 떡을 챙기는 그것을 잊어버렸던 것이죠. 마가가 떡 한 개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경고에 대한 제자들의 해석의 근거가 되었던 것이 현재 자신들에게 떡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룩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해석과 긍정적인 해석 둘 다 가능합니다. 오늘 본문처럼 누룩이라는 것이 부정적인 해석도 가능하지만 마태복음 13장 33절에서는 누룩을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하였습니다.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누룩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강력한 성장과 그리고 영향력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예수님의 경고는 누구의 누룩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누구의 누룩인가? 누구의 누룩이냐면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헤롯의 영향력은 유대인들 사이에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영향력은 결코 복음과는 상관없는 것이었죠. 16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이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경고에 제자들은 경고의 이유를 자신들에게 떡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헤롯의 영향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떡이 없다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반응에 책망하십니다. 제자들은 이미 경험상 떡이 없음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셨고, 그리고 조금 전에 7개와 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4,000명을 먹이는 표적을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떡이 있고 없고가 이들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떡이 없음을 걱정하는 모습, 예수님이 진리를 말씀해 주어도 자신의 앞에 있는 떡의 것에만 관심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진짜 걱정하고 조심해야 될 것은 바리새인과 헤롯인데 먹을 것이 없음을 아직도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안타까워 하시는 것이죠. 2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데리고 온 맹인 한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표적인 것이죠. 예수님의 치유 사역 중에 특별히 눈먼 자를 고쳐주시는 이 표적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욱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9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치유한 맹인, 예수님께 치유를 받은 맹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는 맹인을 눈뜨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예언적 고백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146편 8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맹인의 눈을 여시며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이사야 29장 18절에서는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맹인을 눈뜨게 하신 분이십니다. 이 표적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란 거죠. 예수님께서는 맹인을 치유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신지 하면 깨닫지 못하는 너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해줄 존재가 있는데 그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 보여주시는 것이죠. 주 안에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띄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분도 자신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질적인 부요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방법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질적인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이 땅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모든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타까워하십니다. 지금 현재 나의 손에 떡 한 개만 주어져 있다고 할지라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그리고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여야 합니다. 혹시 나 자신이, 혹은 우리의 이웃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물질의 염려와 걱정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주의 복음을 통해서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끔 도와드려야 되죠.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눌려있는 나 자신을 혹은 이웃을 주님께로 데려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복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의 기도의 자리가 진리를 깨닫는 자리, 그리고 믿음의 눈이 열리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진리를 깨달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낳는 교회로 성숙할 수 있도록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가득 채워주시도록, 담임 목사님의 말씀의 사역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성경 통독과 큐티를 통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초등 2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협력하는 합덕교회와 하면교회, 정필우 선교사님과 김동훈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요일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군복무와 유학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